안녕하세요. 친구들 반가워요. 방학 잘 보냈어요? 네. 네. 방학 동안 친구들 얼굴이 진짜 많이 까매진 것 같아. 그쵸? 저기 뒤에 친구들 한번 글씨 한번 읽어볼까?
신나게
놀아보자 민속놀이 한마당. 맞아. 신나게 놀아보자 민속놀이 한마당인데 우리가 일 학기 때 했던 놀이 이름이 뭐였지? 생각나는 친구. 그렇게 했던 놀이들을 전래놀이라고 하는데 전래놀이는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놀이를 전래놀이라고 한다고 했잖아. 민속놀이도 비슷한 맥락인데 민속놀이는 옛부터 우리가 어, 여름철이 되거나 가을이 되거나 겨울이 됐을 때 그 살았던 문화가 있는데 그것들이 전해서 내려오는 놀이들을 민속놀이라고 해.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가 거의 대부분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살았잖아, 그치? 그래서 농사를 지으면서 풍년, 바로 곡식들이 잘 자라게 해주세요 이렇게 염원하는 놀이들이 많았고, 그리고 바다에서 이렇게 물고기를 잡는 어부들은 어, 물고기를 많이 잡게 해주세요, 풍랑이 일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염원을 했대. 그런 놀이들을 바로 민속놀이라고 한대. 선생님이 육 차시 동안 친구들하고 민속놀이를 할 건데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잖아, 그치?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있고 지방마다 또 놀이가 있어. 그런 놀이들을 우리 한번 해볼 건데 오늘은 첫 날이어서 선생님이 친구들하고 오랜만에 또 만났으니까 마음을 한번 나눠보고 싶어서 마음을 여는 놀이를 한번 준비했는데 잘했어. 하나를 밑으로 내려주자. 왼손에 마음 화분 준비하고 어, 어, 윷놀이 해본 친구들. 엎으면 이 친구가 잡을 수가 있고 도망갈까? 하나 둘 한 걸음. 하나 둘 한 걸음. 하나 둘 한 걸음. 여기 위에다 만들어주자. 여기 안에다가. 하나 둘
좀이요.
어어
여우야 여우야 몇 시니?
점심시간. 솔방울 사세요. 솔방울 사세요. 둘 셋.
소리.
입을 감아서 마지막 팽이왕을 뽑아볼 거야. 둘, 셋. 선생님처럼 이렇게 앞에 가운데를 강강술래. 자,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. 동대문에 들어가.
어른이나 아이들이나 놀이를 통해서 만남을 갖게 되면 어, 어느 순간 어, 금세 친해지는 약간 마법 같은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번에 아이들과 우리나라의 사계절 다양한 민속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또 새롭게 놀이를 시작했는데요. 어, 이번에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계절별 자연물을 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놀잇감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, 또 그런 자연물을 가지고 이용한 옛 놀이를 통해서 옛 것을 한 번 더 생각해보고, 그리고 그 민속놀이에 숨어있는 우리 선조들의 뭐 삶의 지혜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배워보고 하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놀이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아이들이 양보와 배려, 협동 이런 것들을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있는데, 이번에 놀이할 때는 우리 이 차 시 때 아이들과 한번 만났었기 때문에 함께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 가야지 놀이가 우리들이 주체가 되어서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어, 생각을 조금 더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친구들의 이야기 귀를 기울여주고, 그리고 나의 의견도 함께 이야기하면서 아, 이렇게 이끌어가면 우리가 주체가 될 수 있겠구나 하는 놀이를 위해서 어, 기다려주고 그리고 함께 소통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 어, 행복했었으면 하는 소망이 있었습니다.